안녕하세요. 김변의 세상 친절한 행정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거부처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행정법을 공부하다 보면 거부처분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행정법 각 분야에 흩어져 있는 거부처분을 모아서 핵심적인 쟁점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많아서 두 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작용 중에서 행정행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행정행위 중에는 국민이 신청한 것에 대해서 행정청이 거부를 하는 거부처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학습 포인트는 크게 네 가지 정도인데요. 먼저 거부처분이 뭔지 개념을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거부처분의 절차와 관련해서 거부처분이 행정절차법에서 말하는 불이익한 처분인가, 이것도 챙겨봐야 하고요. 거부처분에 대한 권리구제수단이 무엇인지, 판례가 의무이행 소송을 인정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부처분의 처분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특히 신청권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행정행위의 유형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침익적 처분입니다. 예를 들면 행정의 상대방이 있고 행정청이 있을 때 영업정지 처분을 하는 게 대표적인 사례이죠. 하지만 항상 침익적 처분만 있는 것은 아니고 수익적 처분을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행정의 상대방이 영업허가를 신청하였는데 행정청이 허가를 하지 않는 그런 경우인 것이죠. 이게 바로 거부 처분이 되겠습니다. 행정법에서는 거부 처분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행정청에게 공권력 행사를 신청하였지만 행정청이 신청한 내용을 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표시하는 행위가 바로 거부 처분인 것이죠. 거부 처분과 구별해야 될 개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부작위입니다. 부작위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거부하는 표시를 하는 거부 처분과는 구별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 번만 거부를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거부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1차 거부, 2차 거부 이렇게 여러 번 할 때 어떤 게 거부 처분 취소소송의 대상이 되는가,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우리 판례는 1차 거부와 2차 거부 모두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거부처분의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에 관한 여러 가지 절차를 규정해 놓은 법이 바로 행정절차법입니다. 그런데 행정절차법을 보면 불이익한 처분을 할 때에는 사전통지 및 의견 청취를 거쳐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불이익한 처분이라는 것은 특정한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을 말합니다. 그리고 의견 청취 절차에는 의견 제출, 청문, 공청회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면 거부 처분을 할 때에도 이러한 사전통지와 의견 청취를 거쳐야 하는 것인가? 이게 바로 문제인데요. 달리 얘기하면 거부 처분이 행정절차법에서 말하는 불이익한 처분인가가 문제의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견해는 아닙니다. 학설은 불이익한 처분에 해당한다라는 견해도 있고 부정하는 견해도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판례입니다. 판례는 부정설의 입장에 따라서 거부 처분은 행정절차법에서 말하는 불이익한 처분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판례를 간략해 보겠습니다. 신청에 따른 처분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당사자에게 권익이 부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사자의 권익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통지나 의견 청취 절차는 필요하지 않은 것이죠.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침익적 처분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무 부과이고 두 번째는 권익 제한인데요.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습니다. 0이라는 기준치가 있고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있을 때 마이너스는 불이익하거나 침익적인 것, 플러스는 이익이 되거나 유리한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의무를 부과하게 되면 예를 들면 세금 부과 같은 것인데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0인 상태에서 세금을 내야 하는 불이익한 상태로 가기 때문에 침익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권익 제한인데요. 영업정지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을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어서 플러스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영업이 정지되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에 가깝게 가게 됩니다. 그럼 거부 처분은 어떨까요? 거부 처분을 하기 전에 신청 전의 상태를 보겠습니다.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런 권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0인 상태인 것이죠. 거부 처분을 하게 되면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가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여전히 0인 상태에 있는 것이죠. 결국 거부 처분이라는 것은 권익이 제한되거나 의무가 부과돼서 더 불이익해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부처분에 대한 권리구제 수단을 알아보겠습니다. 권리구제 수단으로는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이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심판의 종류로는 취소심판, 무효등 확인심판, 의무이행심판이 있죠. 그리고 항고소송의 종류로는 취소소송, 무효등 확인소송, 부작위 위법확인소송이 있습니다. 행정심판과 달리 항고소송에는 의무이행소송이 없다라는 것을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부처분이 있었을 때 행정의 상대방은 어떤 구제수단을 쓸 수 있을까요? 취소심판부터 무효 등 확인소송까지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은 제기할 수가 없는데, 처음에 거부처분에 대한 개념을 설명드리면서 부작위와는 다르다라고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거부처분이란 건 어쨌든 특정한 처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작위는 아니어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거부처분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구제수단은 의무이행심판이나 의무이행소송입니다. 의무이행심판에서 이기면 법원이 행정청에게 의무를 이행하라고 바로 판결을 하거나 재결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판례에 따를 때는 의무이행소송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행정소송법에 의무이행소송이 없다는 이유에서 판례는 인정하고 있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거부처분에 대해 상고소송을 제기하려면 취소소송이나 무효 등 확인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다음 쟁점인 거부처분의 대상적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항고소송의 대상은 처분 등입니다. 처분 등이라는 것은 뭘까요? 처분 등은 처분과 등, 즉 재결을 합친 개념입니다. 그러면 처분의 개념을 잘 봐야 되는데요. 처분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을 의미합니다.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특정한 행정작용을 거부하는 것도 일종의 처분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거부만 하면 행정처분이 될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판례는 거부가 행정처분이 되기 위한 요건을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청하는 행위 관점에서 봤을 때 그 신청한 행위가 공권력의 행사 또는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거부하는 행위가 신청인의 법률관계에 어떠한 변동을 일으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에게 그 행위 발동을 요구할 법규상 또는 조리상 신청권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법규상 또는 조리상 신청권인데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판례는 거부처분에서 신청권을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신청권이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외모에 아주 자신감이 있는 김미남 씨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본인이 너무 잘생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행정청에게 본인이 최고 미남이라는 것을 인정해달라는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신청을 받은 행정청은 아주 당혹스럽고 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청을 거부하였죠. 이럴 때 이러한 거부를 에 대해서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 있을까요? 아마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최고미남 인정신청에 대해서 거부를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부처분이라고 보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데요. 쉽게 말해서 신청권이 없다라는 것은 신청한 것이 법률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의미 없는 주장에 대해서는 거부를 하더라도 거부처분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신청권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법규상, 법령상 신청권입니다. 법에서 신청권이 있다라고 인정하고 있는 경우인데요. 대표적인 경우가 정보공개 청구권입니다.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제5조를 보면 정보공개 청구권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정보의 공개를 청구할 권리를 가진다 라고 법에서 신청권을 명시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법규상 조리 신청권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조리상 신청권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조리라는 말이 잘 안 와닿을 텐데 조리는 사물의 본질적 법칙을 의미합니다. 조리 있게 말하다 라고 할 때 그 조리죠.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조리는 그냥 상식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령에 따를 때는 신청권이 명시적으로 인정되지 않지만 상식적으로 봤을 때 신청권이 인정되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 유출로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출 피해를 입은 사람이 구청장에게 주민등록번호를 변경해 달라고 신청을 하였죠. 그런데 구청장은 주민등록번호를 보니 변경이 허용되지 않는다라면서 변경 신청을 거부하였습니다. 이때 구청장의 얘기가 법령상 신청권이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꼭 법에 그러한 신청권이 없다고 하더라도 변경 신청을 허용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라는 것이 워낙 중요하고 한번 유출되면 그 피해가 매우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판례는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됐을 경우에 주민등록번호의 변경을 요구할 수 있는 조리상 신청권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주민등록번호 유출로 피해를 보면 주민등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바로 조리상 신청권이 인정되기 때문이죠. 신청권을 긍정한 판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학에 임용기간이 만료된 조교수가 있었는데 재임용에 대한 공정한 심사를 요구할 법규상 또는 조리상 신청권을 가진다고 판례는 보았습니다. 따라서 임용기간이 만료된 조교수에 대해서 재임용을 거부하는 취지로 임용기간 만료의 통지, 즉 이거는 임용 거부를 거부하는 처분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항고소송이 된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청권을 부정한 판례를 보겠습니다. 제소기간이 이미 지나서 불가쟁력이 생긴 행정처분에 대해서 그 행정처분의 변경을 구할 신청권이 있느냐, 이게 문제가 된 사례에서 판례는 그러한 변경을 구할 신청권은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보았습니다. 요약 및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거부처분이라는 것은 국민이 행정청에게 공권력을 행사해달라고 신청을 하였지만 행정청이 신청된 내용의 행위를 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표시하는 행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부작위와는 대비되는 개념이죠. 거부처분은 행정절차법에 따른 불이익한 처분이 아닙니다. 따라서 사전통지나 의견 청취가 필요하지 않은데요. 판례는 거부처분을 하더라도 권익이 부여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불이익한 처분이 아니라고 본 것입니다. 거부처분에 대한 효율적인 권리구제수단은 의무이행심판입니다. 우리 법제상 의무이행소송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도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거부가 행정처분이 되려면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법규상 또는 조리상 신청권입니다. 신청권을 인정한 사례로는 주민등록이 번호가 유출되었을 때의 변경 신청권, 재임용 관련한 공정한 심사를 요구할 권리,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